안녕하십니까. 멜로디 강의 오십팔 강이 되겠습니다. 오십팔 강은 그 유명한 라밤바의 멜로디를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밤바에 우리가 지금 계속 연습하고 계신 이박 삼연음의 어떤 멜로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번 시간에 라밤바의 멜로디를 치면서 이박 삼연음의 멜로디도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안녕하십니까. 멜로디 연주 오십팔 강, 이번 시간에는 그 유명한 라밤바의 멜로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밤바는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연습하고 계신 이박 삼연음의 멜로디가 포함된 곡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라밤바의 멜로디를 치시면서 요 이박 삼연음도 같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할 때 우리가 첫 번째 마디 파죠, 파. 첫 번째 일 번 줄에 첫 번째 fret인데 반박 쉬고 들어가죠. 원 and 투 and 쓰리, 포 and. 그렇죠. 첫 번째 마디가 읍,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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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읍, 도. C 코드의 미. 첫 번째 미는 지금 앞에 있는 미하고 붙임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미는 치고 뒤에 미는 안 치잖아요. 그래서 읍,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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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치고 C 코드의 미는 한 박 울리고 그 다음에 도. 자, 이해되시죠? 읍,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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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삼, 사. 그 다음에 두 박, F 코드 부분에 두 박 쉼표가 있기 때문에 두 박 쉬고, 또 G 코드에 와서 또 똑같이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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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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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노래가 어려운 부분이 이렇게, 어, 이렇게 붙임줄로 연결돼 가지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거를 잘 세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네 번째 마디는 앞에 G 코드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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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그 미가 C 코드, 네 번째 박에 C 코드 첫 박까지 울리고 있죠. 그래서 일, two and three and four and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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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또 그 레가 G 코드까지 울리고 있고 첫 박까지 일, 그 다음에 시레, 시레. 자, 여기서 이제 이 박 삼 엔에 나왔죠. 지금 레가 첫 번째 박이고 시레가 두 번째 박이니까 지금 두 박이 남았는데 그 두 박을 세 개로 쪼갰죠. 파미레, 파미레, 따따따따따따 아시겠죠? 따따따 미, 도, 쓰리, 포, 원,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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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G 코드 마지막도 파, 파, 원, 투, and 따, 따, 따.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여덟 번째 마디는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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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원, 따라, 파, 파, 파. 똑, 똑같죠? 파, 미, 레, 미, 도, 쓰리, 포, 원, 투, and 파, 파, 파. 십이 마디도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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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원, 시, 레, 파, 미, 원, 투, 쓰리, 포, and 원, 투, and 쓰리, 따, 따, 미, 도, 쓰리, 포, 원, 투, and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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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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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원, 투, 쓰리, 포, 원, 투, 쓰리, 포, and 원, 투, 쓰리, 포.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 유명한 라밤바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여기 이 부분 보시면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좀 어렵죠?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자, 이십사 마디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똑같죠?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원. 자, 이 부분. 그래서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아시겠죠? 원, 투, 쓰리, and 포, and 원, and 투, and 쓰리, 포. 자, 이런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은 제가 메트로놈에 틀어서 어, 이렇게 보여드릴 테니까 그 부분을 구간 반복하시면서 자꾸 따라 하시면서 이렇게 리듬 연습 이 박 삼 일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준비, 같이 합시다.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three, four. One and two and three, four and one, two and three and four and one, two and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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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hree, four, one, two and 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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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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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one, 파, 미, 레, 미, 도, three, four, one, two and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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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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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시, 레, 파, 미, one, two, three, four and one, two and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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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three, four, one, two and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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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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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one, 시, 레, 파, 미, 미, 도, 라, 솔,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one, two, three and four and one and two and three, four, one. 자, 좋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거기에 맞춰서 여러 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